안녕하세요. 동해시 시설관리공단 복지회관 수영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자유형 팔 꺾기 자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수심이 얕은 풀장에서 팔 꺾기 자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엄지손가락이 허벅지를 향해 갑니다. 손바닥은 하늘을 향해 있어야 합니다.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늘을 향한 손바닥 위치가 확실히 보이시죠? 다음 단계는 팔 돌리기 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팔 꺾기 동작입니다. 팔 꺾기 동작은 손이 아닌 팔꿈치로 큰 타원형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돌려주셔야 합니다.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한번 자세히 볼게요. 자세는 팔꿈치로 높게 만들어야 합니다. 높게 손으로 모양을 잡게 되면 이렇게 높게 잡을 수가 없게 돼요. 높이가 낮아질 수 있답니다. 물 속에서도 한번 볼게요. 물속에서 역시 물을 손바닥으로 꾹꾹 눌러줘야 합니다. 엄지손가락이 허벅지를 스치면서 물을 천천히 눌러줍니다. 다음은 호흡하면서 팔 꺾기입니다. 호흡하면서 팔 꺾기는 바로 키판을 잡고 연습하기보다는 낮은 풀장에서 데크를 잡고 연습하시는 게 호흡이 편합니다. 정수리를 고정한 뒤 고개를 옆으로 돌려줍니다. 물속에서 숨을 참으시면 안 되고 꼭 코로 숨을 내쉬어줘야 합니다. 입에 계속 물이 들어오시는 분들은 천장을 바라보는 느낌으로 호흡해 주시면 됩니다. 초급자분들이 주의하실 부분은 천장을 바라보실 때 어깨를 심하게 돌리셔서 무게중심이 기울게 된다는 점입니다. 영법이 무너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천천히 연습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처음에는 상체만 천천히 자세를 연습하시면 됩니다. 팔 꺾기 자세가 숙달될 때까지 연습합니다. 어깨에 흔들림이 크게 없도록 연습합니다.
다음 단계는 데크 잡고 발차기를 차면서 팔 꺾기와 호흡을 해줍니다. 발차기는 크게 크게 물을 차줍니다. 처음에는 숨이 차실 수 있으니 여유롭게 천천히 하셔야 합니다. 영법이 무너지지 않도록 데크를 잘 잡아줘야 합니다. 물 속에서도 한번 볼게요. 발차기를 크게 크게 차고 있는 게 보이시죠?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호흡 시 왼팔은 꼭 떨어지지 않게 고정합니다. 다음 단계는 발차기는 차지 않고 팔 꺾기만 해봅니다. 처음에는 중심이 잘 잡히지 않아 천천히 중심을 잡아가며 팔 꺾기를 해줍니다. 하체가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키판 잡고 발차기 없이 팔 꺾기 꼭 연습해 보셔야 합니다. 다음은 발차기를 차면서 팔 꺾기입니다. 처음부터 빠르게 진행하지 마시고 천천히 진행하셔야 합니다. 물을 천천히 손바닥으로 밀면서 팔꿈치로 큰 타원형을 그려줍니다. 다음으로는 키판 빼고 팔 꺾기 동작입니다. 몸이 심하게 기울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호흡이 안정적이고 키판 없이 영법이 잘 되신다면 얕은 풀장에서 자유형을 연습합니다. 짧은 거리부터 천천히 진행해 봅니다. 바로 성인 풀장으로 넘어가기보다는 얕은 풀장에서 천천히 영법을 익혀봅니다. 얕은 풀장에서 영법이 잘 진행이 되면 마지막 성인 풀장에서는 몸이 가라앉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성인 풀장에서 빠르게 속도를 내기보다는 천천히 자유형 동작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빠르게 속도를 내시다 보면 자세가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자세를 잡아줍니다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